준비되었어요?
네.
예,
자, 뉴스 시작됩니다. 다섯 시
예.
큐. 인사해.
안녕하세요. 이정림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강생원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.
할아버지 어떻게 지냈어요?
오늘 잘 지나고 있습니다.
네. 할머니 어떻게 지냈어요?
지냈어요, 잘.
네. 오늘 주제 알아볼까요?
네.
숙제?
주제 알아, 저, 책임 이제 해보겠습니다.
네.
예.
여섯, 날씨 알아볼까요?
날씨가 좀 추워요.
네, 나
네.
무슨 얘기하니?
갑자기 그렇게 말하지 마.
<laughs>
이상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일요일 KBS 다섯 시 뉴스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들어가지 마세요.
감사합니다.
왜 들어가야지, 감사합니다.
들어가요?
여기 신문지 탁탁탁 할게요.
들어가지 말래잖아.
자, 자, 두 명 끝났고 탁탁탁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두 명 끝났습니다. 자, 일어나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